봉준호 감독에게 진심으로 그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칸 영화제 소식 중에 흥미로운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알랭 드롱 어, 배우가 일곱 번째 실패 끝에 칸 영화제에서 명예황금 종려상을 받았습니다. 알랭 드롱이 데뷔를 한 영화가 태양은 가득히입니다. 그 태양은 가득히에서 알랭 드롱이 맡은 역, 역할이 톰 리플리입니다. 어, 그 톰 리플리의 역할이 뭐냐? 어, 거짓말을 하면서 스스로 거짓말이 아닌 진실로 믿게 된다는 그런 역할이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어, 용어가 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딱 보면서 생각나는 게 문재인 정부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바로 지금 경제는 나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문재인 정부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이유, 그리고 리플리 증후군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봉준호 감독이 이게 문, 문재인 대통령까지 연결이 됩니다. 일각에서 기승전 문재인 대통령 비판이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알랭들롱, <laughs> 아랑드롱, 예.
네.
그, 그렇게 봐야 될 겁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야당의 원내대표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제 어찌 보면 여야가 강경 대치를 하고 있고 또 이 강경 대치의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가 볼 때는 지금 문재인 정권이 경제 실정을 하고 있다. 경제 정책을 쓰고 있지만은 소득주도 성장이네 아니면 최저임금의 급격한 상승이네 하면서 민생 파탄, 경제 파탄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상황을 몰고 왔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야당 원내대표는 당연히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맞죠. 어, 그런데 이번에 이제 봉준호 감독이 그 상을, 큰 상을 타게 됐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축하를 했죠.
네.
축하를 했는데 아, 야당 원내대표가 원내대책회의할 때 아마 나온 얘기 같은데 지금 문재인 정권, 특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적으로 지금 경제 상황은 잘못 가는 것이 아니고 제대로 잘 가고 있다.
네.
큰 방향에서 옳다라고 하는 문제 인식에 대해서 비판한 거 아닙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거는 막말도 아니에요.
네.
사실은 그냥 비유한 거죠.
자, 네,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좀 볼까요? 저희가 그래픽으로 준비했는데 어제도 경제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네, 여기저기서 전망치가 뭐 글로벌 경기도 마찬가지인데 다른 나라들도 크게 다르진 않지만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성장률 전망치가. 근데 우리 정부만 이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리플리 증후군이 아니냐 뭐 이런 비판 같아요. 네.
일단 저는 참 나경원 원내대표가 마이크만 잡으면 좀 섬뜩섬뜩합니다. <laughs> 워낙에 막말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리플리 증후군 이야기는 제이의 한센시병 막말이라고 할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영화계에서는 어떤 그 감독님들이 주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이렇게 세보신 것 같아요. 일곱 단계를 거쳐서 결국은 리플리 증후군까지 끌어들였다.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한국 영화 백년사의 큰 경사를 어, 오히려 모욕했다. 이런 이제 말씀들이신데요.
지난번 달창 발언도 마찬가지고 전혀 왠지 뭐 경기를 하면은 야구든 축구든 어, 오랜 동안 노력한 현란한 기술로 상대에게 어, 공격도 하고 경기를 해야 될 텐데 그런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주로 반칙을 씁니다. 상대의 다리를 걷어찬다든지 한 형태로. 근데 나경원 원내대표께서 계속 하시는 말씀들은 도대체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논리 구조를 갖추거나 사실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표현 자체 강하고 표현 자체가 상대방의 마음을 후벼파는 것만 골라서 하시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는 본질 자체도 호도되고요. 이 경제 지표 같은 경우에도 박근혜 정권 당시에는 일 년 사이 영 점 사 퍼센트 성장률 하락된 적도 있었어요. 어느 정권이거나 아, 아, 보셨죠?
뭐 어제 저희가 그 뭐 좀 구체적으로 비교했습니다. 표로요. 네.
예, 그 경, 경제 지표에 대한 것들이야 늘 언제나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분석하고 문제 제기하는 것과 또 현, 어, 정확한 지표들 중에서 어, 미래 전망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있는 겁니다.
네. 네.